여러분, 제가 클래시로얄 드디어 다이아, 아니 보석 1200개를 현질해서 오늘 나온 전설상자 아레나 6에 있는 전설상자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보면 다이아 1200개. 자, 지금 돈이 남아서, 자, 보면 3279원. 이걸로 이제 전설상자를 살 건데, 자, 이걸로 보신 분들은 동시에 카운트다운을 해주세요. 카운트다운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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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발 Princess! 이런 젠장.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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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썩은 게 나왔어. 마상이라도 살까요? 나중에 전설상자 사고. 통나무 나옴. 한번 사용해볼까? 어디다 넣지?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아, 예, 운이 좋아야 되거든요. 통나무도. 제발. 아, 일단, 와, 저랑 트로피 똑같네요. Good luck. 바바리안 오두막으로 일단 처음에 깔아주고, 고블린 오두막을 깔아주고, 엘릭서 좀 남네. 호그라이더를 지금 깔아줄게요. 머스킷병 마법사 가고, 아, 로켓! 고블린이 망했네요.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 패거리 일단 하고, 네, 그냥 죽습니다. 네, 죽었고, 아, 아니, 이 정도면 그냥 머스킷이 죽어. 바바리안도 막 통나무를 한번 봤어야 되는데, 통나무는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되구나. 이렇게 움직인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시 알았네요.
가운데로 놔두면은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고블린 오두막 깔아서 좀 도와줄게요. 아, 머스킷, 아, 늦었다. 아, 바바리안 오두막까지 전부 다 죽어버렸다. 아, 끝나고? 아, 어디로 가니? 얘 어디로 가니? 용광로가 있을 줄은 몰랐네. 와, 진짜. 통나무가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는데? 통나무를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이거 이동버그 같다, 진짜. 엘바! 엘바! 여러분, 엘바 나왔습니다, 이거. 엘바 나왔습니다. 엘바 나왔습니다. 엘바? 오, 끝났네. 엘바가 나왔었습니다. 예. 이거 모아가지고 죽였네, 이거. 네, 바바리안도 앞에다 설치해주고. 자, 그대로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줄이면, 에헤, 이런. 괜찮습니다. 마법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로켓만 안 나오면 돼요. 아, 엘릭서 사라져서 로켓 나올 위험은 없겠네요. 예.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베이비 드래곤 빨리 가, 빨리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대만. 예, 이겼다! 와, 이겼다! 와, 이겼다! 와, 이겼다! 와. 통나무가 좋진 않네요. 쓰레기였어요. 그럼 이번엔 전설 3개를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통나무까지 합해서 전설 3번째. 인선이 형이랑 저희 클랜 같은 형이랑 똑같네요, 이제 이게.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 어딨지? 이거였나? 네, 통나무 쓰고 제 인페르노 드래곤이 있어요. 라바운드도 있고. 이번엔 전설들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온 전설들아. 아, 전설들 진짜 좋아. 전설 3개.
좋아요. 발키리 좀 바꿔야 되겠는데? 1,000원. 골드 10,000원. 아, 감전도 주겠습니다. 그냥 스펙을 맞추려면. 자, 이대로 촬영 시간이 9분 정도밖에 안 돼서 용량 때문에 중간에 끊길 수도 있으니까 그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모이면 어그로 라바운드 끌어주고, 여기다가 바로 옆에다 마법사를 넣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미니언 패거리들 때문에 죽어요. 마법사가 빠르지? 일단 많이 바로 넣어주고, 현재 감전이랑 통나무가 있어서 미니언 패거리는 감전으로, 해골군대는 통나무로 잡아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있는데, 이겼네 이거. 인페르노 드래곤까지 합세해서 전설이 3개 있다는 걸 보여주죠. 제대로 현질했다는 걸 보여줄 차례입니다. 그렇죠! 와, 이거 뭔가요? 상대편 지금 당황했어요. 버그판인가? 현질했나 싶을 정도로 아주 큰 당황을 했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2대9로 한번 꾸준히 나가보죠. 인페르노 드래곤은 빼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요즘 물량등 유행이라서 인페르노 드래곤은 썩어서 빼겠습니다. 빼고 딴 거. 인페르노 엘릭스 4로 대신 될 만한 게 없나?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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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미니페카 넣어줄까? 달려다니는 트럭인데 이거는 그냥 칼 들고 달려다니는 트럭? 머스킷도 괜찮은데, 네, 20 써서 용광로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아니, 용광로, 아, 괜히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이거? 예, 미니페카. 걸어다니는 트럭이라고 불리는. 제 트로피가 얼마나 갔을까요? 지금 오은빈이 9900이라더니. 네, 그러면 1900까지. 아, 끝났네요. 그러면 다음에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